아마 여러분들 무덤 하면 떠오르는 꼭 나오는 주제입니다. 바로 미라입니다. 고고학 하면 영화 떠오르는 게 다 미라 관련된 거, 최근까지 나오는 미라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특히 미라 하면 역시 이집트의 미라를 떠올리겠죠. 이런 영화처럼 말입니다. 이집트의 미라 하면 또 우리가 안 빠지고 나오는 게 바로 이 미라의 저주예요. 사실 미라의 저주라는 것은 천구백이십이 년 영국의 카터가 지휘했던 발굴대가 조사한 투탕크아멘 왕의 무덤을 발굴하면서 이제 회자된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이 무덤의 발굴과 관련된 수많은 사람들이 의문의 사고를 당했고 죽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없습니다. 그런 미라의 저주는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그 우연히 죽거나 그냥 사람이 그냥 별, 별일 없어도 사고사로 죽는데 그걸 굳이 이 사람이 알고 봤더니만 무덤에 발굴 때 뭐 사돈의 팔촌이네 뭐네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을 시켜가지고 음모론처럼 만들었고요. 결정적으로 이 발굴을 지휘한 카터는 무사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 사실, 어, 지금도 호사가들의 이야기로만 남아 있는데요. 사실은 그 수많은 그러한 그 무덤의 저주를 아직도 사람들은 그 믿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다른 사람의 무덤을 판다는 것 그 자체가 사실은 많은 두려움을 부르는 거-, 것이거든요. 그럼 저에게, 어, 고고학자들은 그러한 미라 저주를 믿습니까? 라고 묻는다면요, 저희는, 어, 징크스가 있다는 분들도 가끔씩 있습니다. 예컨대, 어, 서울대학교에서 근무하시고, 어, 국립중앙박물관장을 근무, 역임하셨던 김월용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 문영왕릉 고분을 발굴하시고 난 다음에 그렇게 자기 그 주변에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크게 손해를 많이 보고 뭐 되게 안 좋은 일이 많았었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거든요. 근데 아마 그거는 실제 어떠한 악령이 우리한테 온다기보다 고고학자들도 아무래도 다른 사람의 그러한 무덤을 판다는 것에 두려움, 그러다 보면 약간씩 우리가 이렇게 그 행동도 위축되다 보면은 안 할 실수도 하고요. 또 그러한 그 실수나 불안한 것이 또 약간의 사고로 이어지면 아, 이거 무덤 때문인가? 뭐 그런 식으로, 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가끔씩 이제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발굴할 때는요, 발굴하다가 이렇게 무덤이 나오면은 그때 그 무덤을 인부 아저씨들이 그 소주하고 안주거리 갖다 놓고 고사를 꼭 지내시고 이제 무덤을 발굴했었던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뭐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죠. 자, 그런데 그러한 그 인간으로서의 두려움이 아니라 세계에 널리 알려진 미라 저주가 참 많은데요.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미라의 저주를 한번 소개할까 해요. 바로 세계 이 차 대전을 부른 미라가 있었다. 자, 여러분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십사 세기 중앙아시아에서 넓게 아랍까지 제패했었던 강력한 그러한 그 유목 제왕이 있었습니다. 유목제국의 제왕 바로 아미르 티무르입니다. 이 사람은 어, 징기스칸의 뒤를 이은 그러한 그 혈통이면서 동시에 이슬람이었습니다. 명실공히 어, 유라시아를 정복한 최대의 정복왕입니다. 이 사람이 웬 미라의 저주냐고요? 이 사람은 그 사마르칸트에 그 살다가 죽었는데 현재 우즈베키스탄입니다. 당시에는 소련이었어요. 소련에서 이 사람의 무덤을 발굴을 결정했습니다. 스탈린의 명령으로요. 천구백사십일 년도 유월 십구일에 티무르와 그의 가족이 묻힌 영묘, 영묘는 이제 거대한 건물로 된 무덤을 말하는데요. 발굴했어요. 이거는 팩트입니다. 그리고 그 삼 일 뒤에 실제로 독일이 소련을 침공하는 그 유명한 독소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호사가들의 그러한 그 말이 나오겠죠. 티무르 무덤이 있는 곳이 구르 에미르라고 하는 영묘인데 이 사람들은 막 수군대기 시작했어요. 근처에서 막 호텔을 어, 파다가 건설업자가 보물 찾는다고 무덤을 파헤치고 이것에 갑자기 연기가 올라오고 안에서 봤더니만 뭐 저주의 글이 보였는데 저주의 글에 따르면은 이 티무르의 왕의 그 경고, 이 무덤을 여는 순간 내가 다시 부활할 것이고 그러면 이 세상은 다시 전쟁의 큰 소용돌이가 칠 것이다 하는 경고의 문구가 새겨져 있었답니다. 실제 그리고 삼 일 뒤에 전쟁이 발발했으니 또 실제로 또 아미르 티무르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아랍까지 세계 최대의 정복왕이었거든요. 그러니 이게 지금 스탈린이 전쟁을 만들었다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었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이거는 근거가 없는 사람들의 불안감이 만들어낸 이야기였습니다. 왜냐면은, 어, 그 당시에 이것을 게라시모프라고 하는 인류학자하고, 어, 몇 명의 고고학자들이 발굴을 했는데요. 이것은, 어, 당시에 우즈벡을 대표하는 시인 어떤 나보이라는 사람의 탄생 오백 주년을 맞이해서 우즈베키스탄을 대표할 기념물이 필요한 것이었어요. 물론 스탈린이 허락을 했는데 스탈린이 이거를 발굴해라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냥 통상적으로 여러 가지 일들 중에 하나의 어떠한 결재가 필요했었지 별로 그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때, 어, 이분들이 발굴을 하는 이유는요. 바로 이 구르 아미르에 있는 이 영묘에 있는 무덤에 있는 사람이 실제 티무르와 그의 가족이 맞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지만 거기를 정비해서 이 거대하게 뭐 기념물을 만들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 인류학자 게라시모프라는 사람이 발굴을 합니다. 실제로 무덤에서 뼈를 놓고 감정을 합니다. 티무르의 그 또 다른 이름이 그 테무를란입니다. 테무를란은요, 절름발이 티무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쪽 발이 절름발이었습니다. 대단하죠. 그, 거기 그 어떻게 그 몸으로 세상을 정복할 수 있었는지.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오른손도 펼 수가 없었답니다. 쭉 펼 수가 없는 그러한 불구였답니다. 역사 기록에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발굴을 해서 이 죽어 있는 사람의 무릎뼈하고 손뼈를 보니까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이 무덤의 주인공은 절름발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도 펼 수 없었던 것이 밝혀졌죠. 예, 이쯤 되니까 이거는 더 이상 의심할 게 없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사진이 없었지 않습니까? 초상화밖에 없었는데 이 묻혀있는 뼈를 가지고 이 뼈를 또 복원해서요. 바로 게라시모프라시는 분이 그러한 그 전문가였거든요. 이렇게 해서 실제 죽었을 때 그 티무르의 모습을 복원시켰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공개했던 것이었죠. 그리고 뭐 발굴 오 개월 뒤에 이분과 이분의 그 손자들, 아들들의 무덤들 다 같이 발굴해서요. 조사하고 다시 오 개월 뒤에 묻었어요. 그러니까 뭐 글자 그대로 어, 정비 사업을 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거기서 또 말을 보태는 거예요. 티무르한테 대접을 잘해가지고 미라가 저주를 거두어가지고 소련이 전쟁을 이겼다라고 <laughs> 생각을 한 것이에요. 물론 처음부터 어떠한 그러한 티무르의 저주는 없었고 어, 어떠한 전쟁과 관련성도 없습니다. 다만 어떻게 본다면은 사실 사람들은 처음부터 잘못된 것, 믿고 싶은 것만을 믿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미라의 저주 대신에 그의 인골로 복원된 멋있는 장군으로 다시 티무르는 어, 태어났고요. 그의 무덤은 다시 아름다운 영묘로 거듭나서요. 우즈벡 사람들의 영웅으로 지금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미라의 저주라는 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것이죠. 진정한 미라의 저주는 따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지구의 온난화입니다. 알타이 지역은 영구 동결대예요. 보통 우리 영구 동결대라는 것은요, 여름에도 땅속은 아직 얼음이 녹지 않는 그러한 곳인데 보통 북극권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땅 겉에는 막 풀도 자라고 있는데 땅을 조금만 파면은 밑에 얼음이 깔려 있는 것이 영구 동결대인데, 알타이 지역은 어 그만큼 그 북쪽은 아니지만은 고위도 지역이기 때문에 여름에도 얼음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몇천 년 지나도 무덤 속에 있는 그 나무나 사람 그 살갗 이런 옷 이런 것이 정말 잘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귀한 유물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최근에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이 얼음이 빠르게 녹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냐? 얼음이 녹고 나면요, 곧 거기 안에 있는 모든 잘 보존되어 있었던 유물들이 다 사라지고 없는 것이죠. 너무 안타깝죠. 고분 하나만 파면은 수십 년 동안 우리가 연구하고 또 후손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알타이의 소중한 역사가 이렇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고학자들은 생각다 못해 러시아 알타이 지역과 바로 옆에 있는 몽골의 알타이가 또 있습니다. 뭐 알타이는 이제 지형적인 거니까 그 국경을 두고 붙어 있는 것이죠. 몽골 쪽에서 그 이미 지구 물리 탐사를 통해서 얼음이 있다는 것이 확인된 고분을 발굴을 했습니다. 녹기 전에 미라를 건지기 위해서. 그런데 직접 발굴을 해보니까 바로 직전에, 바로 몇 년 전에 얼음들이 다 빠지고 물이 돼가지고 지금 보는 사진처럼 미라가 거의 사라지고 안 남아 있었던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금도 온난화로 수많은 미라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쩌면은 이것도 저희 고고학자가 보기에는 이게 진정한 미라의 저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빨리 더, 어, 다 녹아 없어지기 전에 이 지역에도 많은 조사가, 어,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만 미라 저주만 이야기하면은 야, 정말 무덤은 무섭구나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예, 또 그렇지도 않은 게 정작 또 무덤은 엄청나게 많이 도굴됐어요. 바로 무덤의 저주를 누르는 놀라운 인간의 탐욕 때문입니다. 사진은 이제 문영왕릉에서 발견된 왕비가 썼던 황금으로 만든 장식된 베개인데요. 아, 요거는 참고적으로 넣은 것이고요. 관련된 재미있는 중국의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독, 어, 중국에는요, 무덤 속에 귀신과 결혼을 하고 뭐 이렇게 사랑에 빠지는 로맨스가 참 많거든요. 인기 있었던 영화 천녀유혼의 원작도 원래 그 포송령의 연재지에 실린 귀신과의 로맨스거든요. 사실 그게 다 결국은 도굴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전국시대 말기에, 어, 신도탁이라는 사람이 살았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 황금 베개를 팔다가 걸렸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판 황금 베개가 바로, 어, 얼마 전에 그 나라에서 다른 데 시집 갔다가 일찍 죽은 공주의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그 부모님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이 여자는 진나라의 공주였는데, 어, 부모님은 자기들 때문에, 그러니까 정략 결혼이었는데 안 맞아서 일찍 죽었나 보죠. 그래서 더 화려하게 무덤을 만들어 준 것이에요. 그런데 그 소문을 들은 도굴꾼들이 가만히 갈 리가 없겠죠. 무덤을 만들자마자 도굴꾼들의 표적이 되었고 아마 이 부모님들도 이거 이러다가 누가 도굴하는 거 아니야 하고 계속 이제 뭐 감시를 하고 있었다가 그때 딱 신도탁이라는 사람이 이 공주님의 베개를 팔다가 걸린 거예요. 그러자 신도탁이 묶여와서 이제 자기 이야기를 하는데 막 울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내가 훔친 게 아니라 어 제가 어디 길을 가다가 날이 저물었는데 어떤 여성이 자, 자기를 갖다가 불렀다. 그래서 우리는 삼 일간 이제 이렇게 부부의 정을 나누었는데 결국은 이 자기 부인이 된 사람이 자기는 여기 사람이 아니라 더 있을 수 없다면서 나를 보내주고 이렇게 베개도 같이 준 것이다. 이거는 이별의 정표지 내가 훔친 게 아니다. 근데 사실 그 얘기를 누가 믿겠습니까? 이거 누가 봐도 도굴꾼이잖아요. 그런데 그 얘기를 갖다가 이제 이 부모들이 어, 너 도굴꾼 맞지? 하면 뭐가 됩니까? 정략 결혼 시킨 것도 참 미안해 죽겠는데 아, 그 집은 아이 무덤까지 못 지켰네? 이런 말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인정하고 그 신도탁이라는 사람에게 부마라는 벼슬을 내렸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지금도 왜 그 왕의 사위를 부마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에서 유래되었다는 뭐 이야기입니다만 그만큼 도굴이 널리 횡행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바로 그 신도탁의 황금베개 이야기에 걸맞는 도굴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약 서기 오 세기 때 살아 북위, 저기 그 현재 요녕성에 살았었던 선비족들의 일파인 북위의 건국자가 있습니다. 풍발이라는 사람의 동생인 풍소불이라는 사람의 무덤이 발견되었는데 이 사람의 그 옆에 아마 부인으로 추정되는 젊은 여인의 무덤이 발견되었어요. 자, 근데 이 사진 보세요. 좀 포즈가 좀 이상하지 않나? 이렇게 엎어져 있어요. 이 이십 대의 그 여성인데 호기는 가만 다 있는데 기타 귀중품들은 별로 없이 이렇게 엎어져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요? 아마 이거는요, 이 무덤의 주인공이 묻히고 난 다음에 아직 시신에서 이렇게 다 썩어 없어지기 전에 도굴꾼이 들어가가지고 시신에 있는 금붙이를 떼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옷을 드러냈던 아마 그런 흔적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뭡니까? 어, 그만큼 도굴이 널리 있었고, 어, 아마 그렇게 증거도 나와 있죠. 무덤에 넣자마자 이렇게 무덤이 털리는 그러한 비극도 꽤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미라의 저주가 두려우신가요? 그런데 사람들의 탐욕은요, 그와 같은 두려움을 능가한다는 것이 또 이렇게 그 고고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어두운 무덤을 건드린다. 그것 참 얼마나 쉽지 않은 그러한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인간의 막연한 공포가 전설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공포를 누르는 것은 바로 이 도굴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덤에서 느끼는 그러한 우리의 공포도, 그리고 무덤을 보면은 떠올리는 우리들의 보물과 황금, 결국 그 모든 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환상이 아닌가 합니다.